자, 요번 게임은 아이들 크래프트라는 게임이고요. 요것도 내가 자동 번역을 했던 것 같은데, 그 두들갓 있잖아요. 그거 느낌인 것 같아 보였거든요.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요게 올라오면은 상자를 까보자. 바람이 생겼어. 바람이 두 개. 구름을 만들었어요. 바람과 바람을 합쳐서. 씨앗이 생겼네요. 씨앗과 씨앗을 합쳐서 해초가 생겼습니다. 요런 식으로 하는 건가 봐. 바람과 구름은 못 합쳐? 구름 또 필요해? 구름끼리 합치려고? 비가 되었습니다. 해초는 이미 있는데? 야, 이거 근데 조합이 너무 심플한데? 맞아 이거? 그냥 무조건 같은 거 조합해야 되는 건가 본데? 레벨업! 물을 만들었어요. 야, 그냥 무조건 같은 거 모으기네. 두들갓이 아니네. 약간 2084랑 오히려 비슷하다고 봐야 되겠는데? 이 정도면? 이끼도 합쳐. 잔디. 그러네. 2048? 2048이랑 오히려 비슷한 쪽이네. 이거 퍼즐이 합쳐지는 거를 좀 신경을 써서. 야, 이거 근데 칸 모자라겠는데? 폭풍이 나왔어. 칸을 사볼까? 아, 요렇게 사라고? 429. 레벨업! 플라워 꽃이 생겼다. 가게. 아, 여기서 이제 원하는 것도 살 수 있구나. 칸 사는 거보다 저게 이득이라고 생각하면은 사라는 거지. 칸이 좀 많이 모자르긴 해. 그래도 게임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만들었네.
좀 생각 없이 할만 하겠는데? 근데 비싼 돈은 못 줄 것 같긴 한데. 좀 게임이 심플하긴 한데 오히려 2048 같은 게 중독성 있게 좀 재미있게 할 수 있었던 그 느낌이었다. 폭풍이 번개가 되고요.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거지. 하, 타일 사. 타일이 미래야. 보니까. 플라워도 이제 합칠 수 있잖아. 양치류 고사리가 됐네요. 여기 이제 뭐 했는지 그게 나오네. 야, 잠깐만, 이거 뭐 강화도 있나? 아, 여러 개를 얻으면은 자동으로 강화되는 시스템이구나. 뭘 사는 게 아니라. 아니면은 사는 거겠지 이거는? 하나 뽑아봐. 그거 맞구나. 테스트용이었어요. 테스트용. 내가 맞게 이해한 건지. 근데 2048만큼 또 그렇게 막 고민해야 될 필요는 없다. 왜냐면은 칸도 계속 그냥 살 수 있고 여기서도 뽑을 수 있어가지고 그냥 계속 뽑아가지고 계속하는 그냥 무지성 clicker 게임에 가깝긴 하네. 원래 clicker 게임이라고 돼 있긴 하지만 요런 느낌이구나. 어떤 건가 좀 궁금했어. 타일을 뭐야, 타일 사는데 저 빨간 보석도 필요하네. Level up! 양치기 up 한번 해보자. 리드. 이거 부들이었나? 뭐 그런 거지. 그냥 뭐가 더 나올까 그거 궁금해가. 오, 전기가 벌써 나와? 나올만 하긴 한데. 와우. 야, 이거 그냥 더블 클릭만 해도 알아서 된다.
그냥 편하긴 하네. 오케이, level up. 이거 하나 더 사자. 이건 뭐야? 아, 진화나무. 잘 봐, 일방향적이잖아. 이거는 나무라고 하기도 좀 그래. 애초에 이렇게 가지가 뻗어나가는 게 아니니까. 와, 많긴 하네. 트리는 이렇게 좀 뻗어나가야 되는 건데 저거는 그냥 리스트지, 리스트. 다음은 얼마? 오이씨, 진짜 clicker 게임 같이 돼버렸네. 그러니까 퀘스트 같은 게 나와야지 좀 더 게임이 변화가 되긴 하겠다. 지금은 너무 단조로워. 그냥 아, 근데 또 clicker라기에도 좀 약간 느낌이 <laughs> 또 전통적인 clicker 느낌은 또 아니긴 해. 약간 무지성으로 하기는 좋은 게임이긴 하다. 편하네. 막 답답함도 그렇게 안 느껴지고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성장만 계속하는 그런 약간 느낌을 채워주는 이런 게임도 있을 수 있지. 부드럽! 부쉬. 가렌이 좋아합니다. 부쉬. 얼마지? 18,000? 씨. 쉽지 않긴 하네. 오, 전기업 에너지. 와우, 도대체 뭐가 만들어질까? 자연은 이제 거의 졸업한 것 같은데?
쭉 가. 씨앗은 씨앗대로 테크를 타고 일단 올려. 일단 올려. 좋았어. 렙업은 계속하고 있으니까. 막히는 순간 게임 끈다. 근데 아직까지 막히는 느낌 없어. clicker면 원래 좀 기다리는 순간이 분명 오거든요. 뭐 캐시 그런 clicker들 아니면. 보통 그거 기다리기 싫으면 이제 현질해서 이제 캐시로 템 사서 그걸로 좀 빨리 보내봐라. 그런 게 이제 clicker들의 <clears throat> 비즈니스 모델인 경우가 왕왕 있는데, 요거는 언제 막히는지 보자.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막힘 없어. 쾌적해. 조금 있으면 18,000도 곧 쌓일 것 같고. 오케이, 레벨업. 빨랑 만들라고. 야, 구름 같은 거 그냥 만드는 게 더 빠른 거 아니야 이제? 아니, 사는 게.
너무 멀리 온 것 같기도 하고. 살 수 있다고 여기 이렇게 딱 뜨네. 다음엔 파란 보석. 충분히 가능해. 보니까 바람 계열이 저 빨간 보석이고 파란 보석은 그거 같네. 저 씨앗. 근데 씨앗이 왜 이렇게 느리냐? 칸이 슬슬 좀 막힐 느낌인데? 하지만 또 하나 뚫었다. 에너지 다음에 불이야? 레전드. 아, 근데 이제 슬슬 막히는 걸 넘어서서 귀찮기 시작했어. 이거 조합도 자동으로 해주는 거 없나? 클릭하면은 그 정도 있을만한데. 야, 씨앗 왜 이렇게 안 나와? 돌았냐? 야, 121. 어우. 여기서는 막히겠구만. 무조건 막힌다. 아! 그 전에 데모를 끝내버리는? 그렇구만. 알았어. 아, 10레벨이면 많이 좋네 라고 생각했는데 계속 하다가 되네요. <laughs> 조금만 더 볼까? 한두 개 정도는 더 볼 수 있을지도. 아니면은 데모가 끝났다고는 하는데 불을 업을 못하나 그럼? 나무 생겼어. 나무는 볼 수 있지. 왜 아포칼립스라는 게 뜨지?
오, 씨앗 좀 많이 나왔다. 와따, 이제 가는 것도 멀어, 길이. 쭉쭉 열어봐. 쭉쭉 열어봐. 일단 기본적으로 clicker 형태긴 한데 게임이 그냥 짝 맞추기 느낌이기도 하고. 근데 뭐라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무지성인데 계속 하는 정도의 힘은 있다, 게임 파워가. 부들 하나 뽑았어. 씨앗 이번에 많고. 야, 근데 이거 2의 배수로 계속 늘어나는 거니까 진짜 기하급수긴 하다. 레벨업. 칸 모자라서 안 될라나? 이거 왜 안 늘어? 안 느는데요? 데모가 끝나가지고 그런가 봐. 이거 그러면은 더 못 만들게 돼 있을 수도 있겠다. 이게 칸이 무조건 안 될 수도 있긴 하거든요. 아니면은 번개 같은 거를 그냥 사버려야지. 벌리기는 벌리는 것 같은데 뭔가 좀 버그야 저거. 왜 이렇게 느리게 오는 거 같냐? 어차피 이제는 사는 게 이득일 수도 있어.
쓸 데가 없거든. 다음으로 넘어가기는 너무 멀고 그 전에 게임 끌 것 같고 그냥 있을 때 그냥 써버리는 게 나을 수도. 방이 음청하긴 하네. 이게 되나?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조금 걸리긴 하네. 쉽지 않네. 바람의 힘이여. 제발. 어, 뭐야. 어, 뺐다. 왜 이것도 줄었냐, 0.8로. 다시 복구되네. 저기 막 지멋대로네. 뭐지? 줄는 이유는 뭐야? 늘어나는 건 이해할 수 있거든? 초당? 근데 왜 줄어들어? 그 이유를 모르겠네. 되나 이게?
더블 클릭. 한번 또 밀어내기 했는데 아, 집중력이 저하된다. 조졌다. 이거하고 킹덤컴도 좀 짧게라도 해야 되는데 이제 내일은 모논 또 조금 해야 되니까 내일은 킹덤컴 할 시간이 없고 오늘 그러면 킹덤컴을 조금이라도 해놔야지 업로드할 분량이 생기는 거니까. 야, 왜 이렇게 뽑아먹는 게 의미가 없나? 어이, 저 버거운데? 야, 그리고 왜 안 나와? 조졌다. 해초를 사야지 뭐. 칸이 모자라다. 큰일 났다. 조진 것 같다. 나무 위 정글! 아니, 불보다 정글을 더 먼저 보네. 아니, 갑자기 씨앗만 겁나 나와. 이거 뭐 버그 걸렸나봐. 갑자기 이게 안 나와. 야, 계속 씨앗만 나오는데? 진짜 버그인가봐. 뭐지? 버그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씨앗밖에 안 나오는데요? 데모가 끝나서 그런 거야? 왜 씨앗만 나와? 이러면은 항공사 하나 해서 불 용암이 되었습니다. 이러니까 또 다시 나온다. 뭐지? 버그가 아니라 뭐 이렇게 제한돼 있는 게 있나 본데? 아까 근데 오히려 씨앗만 나올 때가 더 좋았다.
E만 누르면 이거 자동으로 매칭까지 돼가지고 다 합쳐지기까지 하면은 진짜 개갓게임이었겠다. 너무 귀찮아 이거 하나씩 더블 클릭하는 거. 상자만 열리는 게 아니라 합쳐지기까지 하는 거지. 아, 근데 칸수상 이거 이상 용암이랑 정글 위는 보기 힘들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합시다. 아이들 크래프트라는 게임이었고, 그냥 계속 맞추기 하는 것 같은데? 업적 보니까 더 플레이 하라고는 되어 있긴 하네.